내가 생각하는 일 잘하는 사람은?
나는 오피스 툴 잘 다루는 사람?
나는 메일 커뮤니케이션 깔끔하게 잘하는 사람.
혹시 본인 자랑하는 건가?
음,
<laughs> 또 나는 약간 흐름을 잘 보는 사람도 포함인 것 같아.
음,
전에 우리가 이런 적이 있으니까 앞으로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까지 제안을 하는 거야.
맞아, 맞아.
한 수 더 가는 거지.
근데 나는 이걸 그냥 전반적으로 딱 아울러 봤을 때 일센스에 해당되는 것 같아.
그러네. 나는 근데 일센스 있는 사람 치고 회사에서 무시당하는 사람 못 본 것 같아.
맞아, 맞아.
일을 잘한다는 건 신뢰가 간다는 거니까.
소위 말하는 일잘러. 뷰티.
네.
근데 사실 일센스라는 게 되게 한 끗 차이인 거 알지?
알지.
내가 진짜 오피스툴 엑셀의 달인이야. 근데 이 보고 양식이 되게 설득력 없는 양식이야. 그러면 아무리 뭐 오피스 툴을 천재 만지어도 뭐해. 말짱 꽝인 거지.
아이디어도 똑같다? 내가 너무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근데 이거를 상사가 원하는 보고 양식에 맞춰서 쓸 줄 모르면 아이디어 갖고 있으면 뭐해, 써먹지 못하는데 인정 못 받는 거지. 그래서 일센스가 도대체 뭐냐라고 누군가 묻는다면 상사가 원하는 보고 양식, 업무 프로세스를 파악하고 실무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걸 난 일센스라고 생각하거든.
음, 맞아.
그거 뭐가 어려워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 진짜 어렵다. 알지?
개어렵지. 지금 6년 차인데도 난 어려워, 그게 아직.
너는 일센스를 어떻게 터득했어?
거의 그냥 뭐 선배나 사수님들 그냥 어깨너머로 이렇게 훔쳐보고 이러면서 그냥 터득했지 뭐.
나도.
왜냐면 누가 앉혀놓고 말 안 해주고.
그래서 실무에 바로 쓸 수 있는 쉬운 일센스 팁을 공유를 해보면 어떨까?
음,
나 같은 경우는 입사동기 유튜브 우리 지금 하는 거를 팀에 보고를 하게 되어 있어. 분기별로. 그러려면 이제 로우 데이터가 필요하잖아. 그런 실적 수치를 일단 뽑아. 그리고 다른 한켠에다가 엑셀이나 PPT를 띄워가지고 도식화하는 거야. 좀 보기 쉽게.
음.
그러면은 이 유튜브를 잘 모르던 다른 팀원들도 내가 이 정리한 양식을 보고 아, 잘 키우고 있구나 좀 파악할 수가 있는 거지.
나도 그때 그 보고자를 한번 받아봤잖아. 근데 느꼈어.
맞아, 맞아.
설다운 잘한다.
아, 뭘 뿌듯해.
이 새끼, 이 새끼. 나는 되게 소소한 건데 아무래도 난 메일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하다 보니까 첨부 파일 보낼 때가 많거든. 내가 이제 메일을 드리는 분이 밖에 나가 있을 수도 있는 거거든. 이럴 때를 대비해서 PPT는 용량이 크니까 PDF로 한 번 더 추출해. 그 PPT랑 PDF를 같이 보내드리면 밖에 계신 분은 그냥 이동하면서 PDF 딱 다운로드 받아서 볼 수 있거든.
그러네.
그래서 이것도 되게 소소하지만 조금 빨리 컨펌을 받을 수 있는 꿀팁이 아닐까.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나는 지금 직장 내 매체 소개서를 노션을 내가 만들었어. 왜냐하면 PPT는 수정해서 메일로 다 일일이 뿌려야 되잖아.
맞아.
업데이트 할 때마다. 근데 노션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를 다 할 수가 있어서 받아보는 사람한테 파일을 따로 보내줄 필요가 없는 거야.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 아무도 없는 자리에 전화가 와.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머뭇머뭇 거리지 말고 그냥 받아서 아, 네, 대신 받았습니다. 어디에 누구입니다 하고 누가 전화하셨는지 어떤 용무로 전화하셨는지 뭐 어떻게 전달드리면 되는지 메모해서 그분 오시면 드리잖아. 그러면 이게 약간 저 새끼 일센스 있네. 이거를 좀 각인시킬 수가 있거든.
각인데.
이 각인시키면 뭐가 좋냐? 나중에 나를 믿고 태클을 덜 걸어.
근데 우리가 지금 얘기한 건 되게 잔잔바리잖아. 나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실무에서 썼을 때 인정받을 수 있는 되게 눈에 띌 수 있는 일센스를 공유드리고 싶어.
그래서 내가 일센스를 발휘해서 엄청난 걸 가지고 왔다. 그게 뭐냐 하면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와.
패스트 캠퍼스의 일잘러 필수 스킬 모음집 강좌입니다.
이런 게 있어?
이게 뭐냐면 이번에 패스트 캠퍼스에서 오픈한 강좌거든.
응.
근데 커리큘럼이 장난이 아니야. 대박인 게 직장 생활에서 필요한 이런 오피스 툴 같은 거 있잖아. 이런 것도 다루고 있어.
응.
PPT, 엑셀, 워드, 한글 파일. 그래서 이제 공기관에 계신 분들도 완전히 이거를 잘 터득할 수 있는 거고, 이거 외에도 되게 직장인 처세술 있잖아.
응.
되게 디테일한 커뮤니케이션 스킬이라든지 뭐 상사한테 이야기할 때는 어떻게 해야 잘 된다거나 노션이라든지.
상사한테 원컨펌 받는 보고서, 기획안, 이런 양식.
맞아. 근데 더 대박인 게 뭔지 알아?
뭔데?
보통 이런 강좌들 한번 사두면은 6개월? 근데 이 방대한 내용을 어떻게 6개월 안에 다 보고 외워? 이게 좋은 게 뭐냐? 한 번 결제하면 평생 소장이야. 내가 1년이든 2년이든 그냥 일하다가 아 이거 좀 애매한데 싶은 거 있으면 그냥 유튜브에 뒤적뒤적 거리지 않고 얘만 켜서 찾아보면 되는 거야.
대박이네. 이게 랜선 사수님들을 평생 내가 죽을 때까지 만날 수 있는 건데 그런 거 있잖아.
그래. 진짜
물어보기 되게 눈치 보이잖아.
사수님들도 그리고 모를 수도 있거든. 근데 얘는 다 알고 있다.
100번, 1000번 물어봐도 알려주시는 분들이다.
한 번도 짜증내지 않고.
내가 아까 유튜브 이 로우 데이터를 도식화했다잖아. 그것도 너무 친절하게 강의가 있어.
맞아.
이것만 들으면 딱 필요한 업무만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내가 되게 인상 깊었던 거는 카톡 보고법이 나와.
카톡 보고법?
카톡을 어떻게 보고해야 설득이 잘 되는지.
왜 나 궁금해. 나 진심.
나도. 그래서 봤는데 진짜 생각지도 못한 부분이 담겨 있었고, 구두 보고법에 대한 것도 나와. 사실 구두 보고에 대해서는 누가 막 디테일하게 알려주지 않잖아.
네.
이게 본인의 역량이잖아.
가이드가 없지.
근데 그거를 엄청 디테일하고 예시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해주니까 쏙쏙 들어오더라.
응. 나는 저 한글이나 뭔가 공문서 작성법 이런 것도 되게 눈에 띄는 것 같아. 공공기관에 다닌다, 한글 위주로 쓴다 하는 분들도 너무 유용할 것 같고, 생각해보면 타사에서 PPT나 엑셀 강의 한 개 듣는데 10만 원대인 거 알지?
그럼
근데 이거는 그 모든 걸 다 아우르는데 지금 최저가, 평생 소장. 어떻게 생각해?
이거 미친 건 이거 안 사?
이거 지금이 기회 이거잖아.
<laughs> 강의 외에도 자료를 배포해주거든.
<laughs>
엑셀, PPT, 워드, 한글 템플릿 1274종.
막 사이트 카페 들어가서 하나씩 다운받고 막 등급 막 올려야 된다고.
그래, 그래. <laughs> 맞아.
<laughs>
맞아. 여기서 끝이 아니야. 디자인 소스 810종. 요새 PPT 제안서 만들 때 디자인 소스 꼭 필요하거든.
이모티콘 뭐 그런 스티커 같은 거, 아이콘.
아이콘 이런 거 필요한데 810종이 미쳤지. 아이콘 사이트 들어가서 하나하나 영어로 검색 안 해도 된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그냥 책상에다 붙여놓고 쓸 수 있는 엑셀이랑 구글 워크스페이스, 단축키랑 유용한 사이트 모음집까지 무료로 배포를 해준다.
너무 좋다. 어떻게 약간 경쟁사인데? 우리 유튜브가 약간 지향하는 반데 이걸 다 해버렸어.
<laughs> 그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강의를 씹어 먹어야겠다. 그 정도로 되게 욕심나는 강의다.
<laughs> 아, 진짜 욕심난다.
사실 내가 생각했을 때 이 패스트캠퍼스 강좌만 있으면 일센스 바로 그냥 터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럼 좋은 게 뭐냐?
야근 안 해도 돼. 왜냐?
아, 맞아.
정해진 시간 안에 효율적으로 이렇게 다룰 수가 있거든.
그리고 내가 그동안 회사에서 너무 무시를 많이 당했다. 나 진짜 회사에서 무시 안 당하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도 완전 강추. 입사 1년 차를 5년 차처럼 만들어주는 그런 스킬이다.
음, level up 할 수 있다. 아름.
다운.
이제 우리 일하다 헤매지 말고, 유튜브에 일일이 검색하지 말고 패스트캠퍼스에 일잘러를 검색하세요. 검색하고 웃음 피자!
웃음 피자! 우리 앞으로 어깨 피자!
<laughs> 웃음 피자!
팔자 피자!
현타와.